그렇다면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 과학기술은 또 어떻게 우리 생활을 바꿔놓을까요? 해마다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은 매년 주목해야 할 ICT 기술들을 선정해 발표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디지털 심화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모든 산업군에서 디지털이 일상화되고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ICT 산업 핵심 트렌드는 올해와 같이 AI가 될 것이라고 제시했는데요. 초거대 AI를 비롯해 AI 모델이 범용화되는 가운데 디지털이 승패를 가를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예, 내년도에도 AI가 많이 주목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AI가 일반들에게 일상적이고 대중적으로 활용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고요. 특히 어, 올해 발표한 디지털 권리 장전 이런 내용들의 어, 디지털 약자의 해소라든지 윤리 문제 이런 부분들을 담아서 국제 규범화를 하고 있고, 이런 부분이 법제화 단계까지 가서 디지털이 안전하게 사용되는 이런 환경이 내년도에 많이 구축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AI가 핵심 이슈가 되면서 그래픽 처리 장치 중심의 반도체 시장이 본격화하고 반도체 소형화와 고성능에 대한 요구가 높아지면서 다기능 고집적화 기술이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을 좌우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모빌리티 분야에서는 전기 전동화와 자율 무인화도 가속화되면서 향후 스스로 움직이고 행동하는 자율 행동체가 등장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이런 모빌리티의 진화는 공유 경제 출현 등 사회구조를 획기적으로 변화시킬 것이라고 예상되는 만큼 향후 이해 조정, 제도 개선, 안전성 검증과 같은 노력 또한 더욱 필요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기획, 영상 편집 등 전문가 영역까지 AI가 대체되면서 콘텐츠 생산량을 늘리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했는데요. 이로 인해 소프트웨어 경쟁력을 가진 기업의 위상이 점차 강화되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소프트웨어는 뭐 항상 중요해 왔습니다. 중요했고 하드웨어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적인 그런 영역이었는데, 내년도 같은 경우는 아마 그 이동통신의 기지국 분야에서의 소프트웨어화, 어, 소프트웨어가 기지국에서 활용되는 이런 부분이 더 부각될 것 같고, 자율주행 자동차라든지 드론 이런 그, 어, 움직이는 이런 부분에서, 어, 소프트웨어의 힘에 의해서 성능이 많이 좋아질 것 같은 그런, 어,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디지털은 안전과 재난, 안보 영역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텐데요. 기후위기 속 발생하는 빈번한 대형 재난과 초고령화 시대에 필요한 건강 등의 문제가 대두되면서 해결의 필수 열쇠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올해 부진을 겪었던 ICT 산업은 성장세로 돌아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디지털 경제의 핵심 자산을 확보하기 위한 글로벌 패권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텐데요. 이런 피할 수 없는 패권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무엇보다 국가의 경쟁력 확보가 중요한 시점입니다.
아, 기술 패권 이런 얘기는 뭐 많이 되기도 하고, 그런 기술 패권이 안보에도 경제에도 영향을 미치고 이런 것은 지금 계속 강화되고 있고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의 핵심이 결국 핵심 기술, 원천 기술을 확보하는 거고, 그거를 확보하는 게 결국은 우수한 인재입니다. 이런 핵심 국가의 전략 기술을 잘 아는 그런 인재를 끊임없이 양성을 해서 산업에도 활용하고 기술 개발에도 활용하고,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국가가 경쟁력을 확보하는 이런 두 축으로 기술 개발과 인력 양성이 잘 되고, 그 부분에 대한 재원 이런 부분이 좀 원활하게 이렇게 그 지원되기를 이렇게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